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육 일입니다. 오늘도 윤석열 총장은 출근을 했습니다. 오늘도 추미애 법무장관은 아무런 입장 발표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오전 아홉 시 오십사 분입니다. 그런 가운데 전 울산시장이고 지금은 국민의힘 국회의원인 김기현, 이분은 판사 출신입니다. 김기현 의원이 페이스북에 이번 사태는 사실상 문재인 대통령이 탄핵을 당한 것으로 봐야 한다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이 법조인이고 현직 국회의원이니까 이 글의 논리가 아주 탄탄합니다. 더구나 당, 이 본인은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 때 현직 울산시장으로서 선거에 나섰다가 문재인 대통령의 친구, 친구를 당선시키라는 전방위적인 경찰까지 포함해가지고 전방위적인 지원이 있었으므로 낙선했던 쓰라린 경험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바로 울산시장 부정선거의 피해자죠. 여러 점에서 이 사람이, 이분이 이런 글을 쓰기에 딱 적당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디에 근거를 하고 있느냐 하면은 역시 탄핵이라는 말을 꺼내려면은 근거가 있어야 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십사 일 밤에 이 홍순욱 재판장이 에, 발표한 이 결정문, 결정문의 첫 문장입니다. 주문, 신청인에 대하여 대통령이 한 정직 처분을, 정직 처분의 효력을 정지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딱 나옵니다. 신청인에 대하여 대통령이 한 정직 처분의 효력을 정지한다 하는 이런 문장을 가지고 이제 김기현, 어, 의원은 이것은 사실상 문 대통령이 탄핵당한 것으로 봐야 한다는 논리를 전개를 합니다.
윤석열, 이 페이스북에 쓴 글입니다. 김기현 의원이 윤석열 총장에 대한 문재인 대통령의 징계 처분의 집행을 정지한 결정문은 문 대통령에 대한 탄핵 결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제는 대통령이 더 이상 비급하게 커튼 뒤에 숨어서 법무부 장관이나 징계위원회에 책임을 넘길 수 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집행정지 결정의 주문에 주, 주된 문장이라는 뜻입니다. 주문에 명시된 것처럼 징계 처분자는 대통령이고 그 대통령의 처분이 불법, 부당한 징계라는 내용의 판결이니, 판결이기 때문이다. 법을 이용한 지배가 rule by law가 법의 지배, rule of law를 결코 이겨서는 안 된다는 법치주의 원칙이 자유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의 튼튼한 뿌리가 되어 있다는 사실을 지난 이틀 동안 확인했다. 여기서 해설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김 의원이 말한 법을 이용한 지배, 이걸 영어로 해야 머리에 탁 들어옵니다. Rule by law입니다. 이건 독재입니다. Rule by law는 법을 멋대로 만들어 가지고 법 자체를 이용해 가지고 지배를 하니까 이건 독재입니다. 그러나 rule of law, 법의 지배입니다. 이것은 주어가 법인데요. 법에 의한 지, 법을 rule by law는 사람이 인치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법을 이용해 가지고 독재를 하는 거고, 법의 지배는 사람이 만든 법이, 법이 주인입니다. 그러니까 rule of law는 그게 공평한, 공평한 법치란 뜻이고, rule by law는 법을 악용한 독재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법을 이용한 지배가 법의 지배를 결코 이겨서는 안 된다는 법치주의 원칙이 자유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의 튼튼한 뿌리가 되어 있다는 사실을 지난 이틀 동안 확인했다. 이건 법조인만 쓸 수 있는 표현인데 아주 이 공부가 될 만한 이야기입니다. 법에 의한 지배, 독재, 법의 지배, 법치주의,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정경심 교수에 대한 엄벌, 윤석열 총장의 직무복귀 결정은 법치주의 회복을 알리는 신호탄이다. 신호탄이다. 독재 권력이 아무리 폭압을 하고 위선과 거짓으로 여론을 호도해도 깨어있는 국민들의 힘이 결국 독재 권력을 이긴다는 역사적 교훈을 다시 한번 상기하게 된다. 역시 깨어있는 국민이라야 한다. 그렇죠? 깨어있는 여론이라야 한다. 솔직하게 말해서 이 문재인 정권은 국민을 만만하게 본 것 아닙니까?
국민을 무슨 짐승 정도로 본 것 아닙니까? 먹이만 던져주면은 선거에서 이길 수 있다. 그리고 선전, 선동, 양극화, 지역감정, 그리고 가짜 평화, 가짜 민족 이런 걸 앞세우면은 얼마든지 표를 얻어갈 수 있다 하는 자신감에서 나온 무례함, 오만함이 결국 국민을 깨어있도록 자극을 했다. 국민이 깨어나면은 독재 권력은 무너지게 되어 있다. 이런 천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김기현 의원은 또 이렇게 이어갑니다. 문 대통령은 차라리 지휘하지 않고 국민 목소리를 겸허히 들으면 좋게 지나갈 일을 새삼 지휘랍시고 일을 꼬이게 만들고 교활한 법기술을 부리면서 온 나라를 분노로 들끓게 만든 책임을 물어 추미애 장관의 사표를 즉각 수리해야 할 것이다 라고 촉구했습니다. 요거는 차라리 지휘하지 않고 국민 목소리를 겸허히 들으면 좋게 지나갈 일을, 요거는 추미애 씨가 윤석열 총장에게 한 이야기인데 그걸 그대로 받아와 가지고 도로 던져 주었습니다. 이런 걸 차도살이라 그러죠. 차도살. 상대가 가진 칼을 뺏어 가지고 상대를 찌르는 걸 차도살이라 그럽니다. 중단된 울산시장 선거 공작 사건에 대한 추가 수사도 이제 다시 재개해야 한다. 임종석, 이진석, 조국에 대한 철저한 추가 수사가 반드시 필요하고 나아가 그 배후 몸통에 대한 수사도 반드시 해야 합니다. 몸통에 대한 수사는 문재인 대통령 수사해야 한다는 이야기네요. 월성원전 불법 폐쇄, 추미애 장관의 직권남용 등 각종 범법행위, 라임 옵티머스 펀드의 부패고리 등도 즉각 제대로 수사해야 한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김기현 전 울산시장 현 국회의원의 페이스북을, 페이스북 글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김기현 씨는 그동안 이 정권이 저질러 놓은 죄가 워낙 많고 무거워 퇴임 후를 염려하는 목소리가 여기저기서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만 지금이라도 독선과 오만, 위선을 버리고 대탕평책으로 전환하여 올바른 국가 지도자의 모습을 되찾는 노력을 보이시는 것만이 유일한 해결책이라는 저희 생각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더 이상 전직 대통령의 불행하고 씁쓸한 뒷모습을 보고 싶지 않다는 것이 대부분 국민들의 소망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빨리 해야 될 일이 몇 개 있죠. 빨리 이명박, 박근혜 두 대통령을 사면해가지고 자유로운 몸으로 만들고, 그리고 그동안에 벌렸던 정책을 폐기하는 거죠. 탈원전 정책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구일구 군사합의, 남북 간의 군사합의, 수도권 상공에 우리 전투기가 날아다니지 못하도록 우리를 묶은 구일구 군사합의 폐기하고, 그리고 대북 전단금지법 일명입니다. 일명 대북 전단금지법 폐기하고 해야 될 일이 많습니다. 그리고 팔월 십오일을 건국기념일로 기리지 않음으로써 대한민국의 정통성의 근거가 되는 건국을 부인한, 건국을 부인한 이 역사 조작에 대해서 사과하고 하면은 퇴임 후가 안전해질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다른 전직 대통령을 감옥에 보내야 된다고 생각하는 국민은 없습니다. 다만 지금식으로 악업을 쌓아가면은 그건 도리가 없습니다. 김기현 의원의 말이 논리적이고 법리적이고 이분이 해결책까지 제시를 했으니까 좋은 글입니다. 감사합니다.